샬롬. 저는 구미상모교회를 섬기고 있는 조준환 목사입니다. 우리 주님의 평강이 씨티에스를 시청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본문을 통해 쉼의 영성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자, 오늘날 효율적인 업무로 성과를 내야 하는 이 성과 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타인에 의해서만이 아니라 자의에 의해서도 이걸 셀프 착취라고 하죠. 근데 그런 것에 갇혀 지내는 피로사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노동이란 신성한 가치라기보단 자칫 고통거리가 되기 쉽죠. 예수님 당시에도 인간의 수고와 고통의 문제는 피할 수 없는 인간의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어떠했는지 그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려줍니다. 지금 예수님의 눈에 비친 사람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것은 저마다 등에 산더미만한 짐을 짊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아마 이 짐은 아담 이래로 모든 인간이 짊어져야 했던 죄의 짐을 가리키기도 할 겁니다. 이렇게 무겁고 힘든 짐을 짊어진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참된 쉼을 약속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자, 예수님은 쉼을 어떤 외부적인 환경의 문제로 말씀하지 않으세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쉼은 바로 내면 세계의 영적 질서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참된 쉼이란 외부적 환경으로부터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부터 밖으로 흘러나가는 어떤 영적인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마음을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렇듯 참된 쉼이란 마음으로 누리는 상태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쉼이란 어떤 수단이나 인위적인 방법으로부터 얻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쉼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얻는 것이죠. 쉼이라는 건 시간과 공간, 또 수단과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쉼은 참으로 인격적인 관계의 문제입니다. 누구와의 관계일까요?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이죠.
주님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관계로의 부르심이죠. 멍에를 맨다는 것은 동반적인 관계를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쉼의 영성은 이렇게 배움으로부터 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배움의 핵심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예수 그리스도의 삶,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성품, 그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리는 안식이 우리가 배워야 할 쉼의 영성입니다. 지치고 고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참된 쉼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쉼의 영성, 곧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된 안식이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